그래, 맞아. 어서 저 녀석을 물어버려. <laughs> 그딴 휴지 조각으로 내 연구 결과를 상대하겠다고? 종규, 미신 따위 믿지 말고 과학을 믿어. 아무도 내 독에서 벗어날 수 없다. <laughs> 두려워할 거 없어. 내 애완동물은 아주 착하니까 절대 물지 않아. 오이즙 한 잔 어때? 아니면 시금치즙은? 어, 아, 아, 이봐, 어서 놓지 못해. 생쥐야, 너만 그런 게 아니야. 이 세상 모든 생쥐는 다 내 실험 대상이란다. 안색이 좋은데? 새로 발명한 음료수 좀 마셔볼래? 안심해. 너 같은 좋은 실험체를 헛되이 사용하진 않을 테니까. 연구만큼 재밌는 것도 없지. 우리 함께 과학계를 뒤흔드는 거야. 어때? 포기해. 넌 내 몸에 손도 대지 못할 테니까. 이건 과학적으로 불가능해. 가끔은 과학적으로도 설명이 안 된 일들도 있으니까. 독에 빠져서 절규해라. 내가 실험하는 거 구경할 거야? 천천히 고통스럽게 죽을 거다. 지금 도망쳐봤자 소용없어. 어서 내 성과를 감상해라. 과학의 경이로움을 두 눈으로 똑똑히 봐라. 응? 실험체가 되고 싶다고? 그래, 착하지? 어서 놈을 물어. 아! 밤에 머리가 더 잘 돌아간단 말이지. 자, 이 녹색 생일 케이크를 먹으면 평소보다 훨씬 더 기분이 좋을 거야. <laughs> 가라, 우리 아가. <laughs> 내 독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없어. 꼭 돌아오겠다. 의사, 저리 가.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. 과학 앞에 무릎 꿇어라. 정신이 번쩍 드는 음료수 좀 줄까?
<laughs> 너희들은 전부 다 실험 대상이다. 실험 대성공! <laughs> 아가야, 착하지? 저녁거리가 곧 준비될 거야. <laughs> 이게 바로 과학의 힘이다. <laughs> 내 독은 강철도 부식시키지. 실험 데이터를 수집할 시간이군. 너에겐 죽음도 일종의 해방이야. 과학을 믿어라. 내가 바로 과학이다. <laughs> 음, 실험쥐라도 가져온 거야? <laughs> 여기에 이걸 좀 더 추가하면 완벽해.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발명이야. 발버둥 치면 더 고통스럽다고, 생쥐. 자, 어서 내 실험 대상이 되라고. <laughs> 안녕? 나와 일하고 싶다면 우선 면접을 봐야 한다고. 오늘은 무엇부터 실험을 시작해볼까? 내 물건을 멋대로 만지지 않는 게 좋을 거야. 중독될 수도 있거든. <laughs> 발버둥 쳐라, 고통스러워해라, 절망해라! <laughs> 맹독의 공포를 느끼게 해주마! 이런 시시한 아레나는 내 발명품 하나로 박살낼 수 있어.